그래서
예, 일단 본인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전 <laughs> 저는 이제 신림에서 왔고요.
예, 이,
신림 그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거기서 왔고요. 이제 스물일곱 살이고 이분이랑 또 같이 오신 분 한 분 더 계시거든요. 그분 추천으로 왔어요.
예.
<laughs>
네. 그리고
아, 저도 관악구에 사는
성까지만 얘기해 주십시오. 불편하시면. <laughs> 예, 예.
박, 박씨고요.
네.
<laughs> 저도 그 같이 운동하시는 분 추천으로 유기견 자원봉사 하신다고 해서 좋은 기회로 오게 됐습니다.
네. 예, 여기 지금 내사랑 바둑이 유기견 유기묘 보호소에 오셨잖아요.
네.
어, 여기 와보시고 느낀 점을 한 가지씩, 예, 하나씩 좀 얘기해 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생각보다 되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쾌적해요. 그래서 더 쾌적하고 애기들도 생각보다 관리 더 되게 잘 되어 있고 원래 유기견 하면은 사람들이 막 선입견이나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거랑 되게 다르고 이게 또 딱 보시면은 그냥 되게 안, 온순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 저는 생각보다 많은 유기견들이 있어서 좀 놀란 점도 있고요.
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좀 산책할 수 있- 있게 인적 드문 곳에 있어서 좀 좋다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있는 것 같네요.
모르겠어요.
유기견, 유기묘가 왜 생기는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좀 근데 책임감 없이 그냥 일단 입양했다가 다시 파양하고 그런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저는 일 차적으로 좀 책임감 없이 데리고, 데리고 간 사람들이 제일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책임질 수 없으면 그냥 좀 시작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너무 쉽게 보시고 하시니까 그거부터가 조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가장 많이 발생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사람들마다 자기들이 가지는 환상 같은 게 있잖아요. 막 동물 유튜버 같은 거 보고, 아, 내가 키워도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이렇게 상상을 하고 데려오는데, 막상 다르고 생각보다 책임질 게 많고, 아프면 신경 써야 되고, 돈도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제 더 이상 책임지기 싫다 해서 쉽게 파양하고 이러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얼마 전에 그 매스컴에서 보니까 유기견을 입양하기 가장 꺼려하는 이유 중에 강아지 성격이 나쁠 것 같아서, 그리고는 또는 강아지 건강에 이상이 있을 것 같아서 라는 게 가장 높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두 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보니까. 예.
사실 네. 애견샵에서 데려오는 애들이 건강 더 안 좋거든요. 그런 애들이 건강 더 안 좋고 유기견 애들은 이게 뭐지? 유기를 당했어 당했는데 애들이 성격이 나빠진 건 다 그 전에 주인들이 다 잘못 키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인, 주인들이 잘만 키웠으면 애들이 절대 그렇게 성격이 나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도 사람도 똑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사랑 잘 주고 이렇게 보듬어 주고 하면은 잘 크는 것처럼 걔네들도 애들도 같이 사랑 주고 그렇게 키워야 되는데 때리고 그러는데 어떻게 성격이 좋게 <laughs> 나오냐고. 그리고 딱 봐도 얘 지금 <laughs> 성격 좋잖아요. 그래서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음,
건강이 안 좋다, 건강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 또는 성격이 안 좋을 것 같다에 대해서.
그런 이유 때문에 유기견에서 입양하는 걸 안 한다는 거죠?
네, 꺼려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그런 분들이 실제로 유기견 보호소 이런 거 와서 봉사 한번 해보시면은 진짜 아니라는 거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처음 와봤는데 약간 걱정하는 부분도 있었거든요. 애들이 사람, 안- 사람을 좀 무서워하지 않을까, 많이 싸납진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오니까 너무 순하고 오히려 사람 너무 좋아해서 산책 가지도 않는데 일단 사람 쪽으로 자꾸 오르고 오르고
네.
음.
너무 예쁘고 성격도 좋고 온순하고 그리고 되게 건강해서 저희 끌려갔다 왔거든요.
맞아, 맞아.
네.
<laughs> 엄청 끌려갔다 왔어요.
저, 저희가 더 건강 안 좋아요.
어, 사람이 더 건강하지 않다.
네, 저희가
네,
예, 예, 예.
<laughs> 건강이 더 안 좋아요.
오히려 저희가 운동, 운동 시켜줬거든요, 애들이.
네.
그래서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아, 애들이 운동을 시켜줬다. 예.
저 진짜.
같아요. 한번 와주, 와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이번엔 다음 질문입니다.
네.
핌피바이러스가 사실 임보 쪽으로 되게 유명한 그 단체인데, 임보에 대해서는 네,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두 분의 견해를.
음, 듣기로는 뭐 임시 보호도 결국에는 주인이 막 계속 바뀌니까 애들한테 안 좋은 현상이다라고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이제 다르게 생각하는 게 임시 보호를 해서라도 사람들한테 조금 더 가까워지는 그런 뭐라 그거를 뭐라고 말해야 되지? 좀 가까워지려고 어, 친밀성 그런 거를 좀 더 기르는 저는 훈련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친밀성?
그리고 이제 임시보호를 함으로써 정이 드는 사람들도 정말 많아가지고 결국에는 입양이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희, 진짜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그렇게 갈 수 있다면 저는 임시보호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임시보호의 장점이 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어, 일단은 뭐 이렇게 많이 봉사도 와주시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삼백 마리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한 마리씩 이렇게 케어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같이 옆에 보호를 하다 보면은 산책도 같이 매일 해줄 수 있고 약간 그런 점들이 있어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예. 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그 시청자분들에게 유기견, 유기묘 입양이나 임시보호에 대해서 전할 마시, 말씀들이 있다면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음,
입양에 대해서요?
예.
입양에 대해서.
입양과 임시보호, 예, 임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애기들 딱 보시면은 아까도 여기 이렇게 있던 골든 리트리버 그 아이처럼 그 아이만큼 성격이 좋은 애들이 지금 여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뭐 진짜 아까 질문 받았던 것처럼 뭐 성격이 안 좋거나 건강이 안 좋거나 그런 애들 진짜 없고요. 뭐 그렇게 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으니까 그거를 다 케어해줄 수 있으실 때 저는 입양을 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너무 쉽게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애들 시켜서 이 쓰레기를 여기 철망에 사료를 깠는가 봐. 그게 쫙 이렇게 있으면 나중에 저거 바람 불면 다
그러니까 이미, 이미 근데 보시는 분들이 다 그 유기견, 유기묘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정보를 다 알고 계실 거잖아요.
아, 봐봐. 철망 다 끼워져 있잖아.
그래서 어느 정도 다 그 준비를 하시고 입양을 하시는 거라서 저는 그래도 어, 아, 어떻게 얘기해야 돼?
누가 또 이 강아지 갖다 놨다고 이거 이불을 쳐서 이렇게 깔아놓으면 이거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
얘기가 이게 끝을 못 내겠네. 아무튼 저는 그래도 입양, 입양이랑 임시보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얘기 한마디 해주시죠.
어, 저는 <laughs> 어, 뭐라고 말씀드리면 좋을까요? 어, 입양과 임시 보여요?
네.
아, 시청자분들에게.
시청자분들에게. 맞습니다.
어, 일단 유기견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쪽으로 편견을 가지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어, 실제로 와서 봉사를 하지 않으셔도 저희가 봉사하는 모습만 보, 봐도, 보더라도 아실 수 있거든요.
네.
이 강아지들이 얼마나 사람들을 좋아하고 아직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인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 내서 한번 둘러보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 어, 강아지들 진짜 온순하고 좀 사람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다고 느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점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분 지금 체감온도가 영하 오 도가 넘는데 유기견 유기묘 보호소에 오셔갖고 자원봉사한 거 후회하지 않으시는 건가요?
네.
혹시?
전혀, 전혀 후회 안 해요.
아,
네, 너무, 너무 일생에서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경험이었는데 왜 이제서야 왔나 후회할 정도로 어, 너무 좋아요.
지금 하나도 안 추운데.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아, 앞으로도 그러면 계속 하실 생각 있는가요?
하나도 안 추워요. 네, 저는 시간만 되면은 계속 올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리고 자원봉사에 대해서 망설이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하-, 간단하게 의견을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음.
해보셨을 때 후회 안 할 수 있다고 저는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후회 안 하실 수 있습니다. 꼭 오십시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저는 원래 강아지를 좋아하니까도 있고요.
어떠한 장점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강아지에 대해서 조금 많이 그러니까 낯설어서 아직 내가 뭐 이런 자원봉사를 가도 될까 싶으신 분들도 되게 많을 텐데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근데 일단 막상 와보니까 한 번이 이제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고 하면서 그 손길이 그냥 한 번씩 더 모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냥 어?
음,
낯설어도 파이팅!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파이팅!
예.
어, 저도 일단 강아지를 키워본 적이 없고 제가 여기 와도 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 와보니까 베테랑 분들도 계시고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매뉴얼도 있고 해서 다 신경을 써주시거든요.
베테랑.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고 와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처음에 와갖고 오늘 하신 일이 뭔가요? 예.
가장 처음에 와서요?
예.
산책이요. 산책부터
네.
네.
했어요.
그러면 산책 봉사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누구나.
네, 산책
맞아요.
그렇죠?
봉사했어요.
산책할 수 있어요.
네.
일단,
그러면 어떤 걸 추천해주고 싶으신지.
어떤 거요?
음,
제일 처음에 와갖고 자원봉사를 어떤 거부터 시작해라.
어, 가능하다면 근데 산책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뭐 와, 막상 와가지고 어떤 뭐 낯선 환경에 일단은 딱 오면 뭐 해야 되지 이러고 있는데 일단 강아지들이나 산책하면서 애들이 왜 이렇게 뭐 산책을 좋아하는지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잖아요. 산책하다 보면 이렇게 막 질질질질 끌려다니고 <laughs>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일단은 낯선 그 느낌? 그거를 떨쳐버리는 데는 저는 산책이 일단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제일 멋있다. 일등 공신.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